경매는 싸게 사야 경매지 라고 생각하시죠? 맞습니다. 급매보다 싸게 사려고 경제적인 소비를 하는 분들이 찾는 방법입니다. 옷을 살 때 항상 정가로 사시나요? 할인 매장에서 할인받아서 사듯이 부동산도 할인이 가능한 곳이 바로 경매입니다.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일반 거래보다 대출이 조금 더 유리한 경우도 있고요. 경매를 위한 대출을 상담해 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대출 알아보는 것도 정말 쉽습니다. 부동산을 경매로 배우면 좋은 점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. 첫째, 법원에서 먼저 조사를 해주기 때문에 초보자인 내가 조사할 때 쉽게 할 수 있다. 둘째, 경매 이론만 배워서도 전세 사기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. 셋째, 부동산을 할인받아서 싸게 살 수 있다. 이 세 가지입니다. 경매를 통해 평생 사용이 가능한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착한 경매학원 트렌드옥션 오승혜 코치였습니다.